당신 지금 튼튼하지만은 앞으로 저금리 시대 더 금리 떨어진다. 그러면 당신네도 망할 수가 있다. 대비 잘해야 된다.
아. 안녕하세요. 김영익의 경제스쿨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요, 김영익 교수님과 함께 최근 이제 급등하고 있는 시장 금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 많은 관심 가지고 있는 주제잖아요. 요즘 금리 얘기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교수님.
예, 지금 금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질문 많이 들어오시죠?
그래서 예, 저 특히 뭐 많은 분들이 변동금리 대출을 받았거든요, 은행에서.
네.
예, 그런데 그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지금 많이 올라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금리 부담이 올라가고 있죠. 예, 그리고 또 신규로 대출 받을 사람들은 이거 변동금리로 해야 될 것인지 앞으로 대출 받을 때 고정금리로 해야 될 것인지 상당히 지금 고민이 많은 시기예요.
네.
예, 그래서 지금 뭐 주식시장도 중요하지만은, 예, 사실 주식시장은 천사백만 명이 주식 투자하고 있는데 우리 저 어르신들, 뭐 나머지 국민들은 전부 은행에다가 대출도 받고 금리도 예금도 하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사실 주식보다 지금 더 중요한 게 금리죠.
아, 금리가 훨씬 중요한 내용이었네요.
예, 예, 예.
네.
문제는 이게 금리가 언제까지 더 올라버릴 것인가 아니면은 다시 떨어질 것인가.
네.
근데 제 결론은 지금 오를 만큼 거의 올라오고 있다. 특히 장기금리, 시장금리가.
아, 지금 오를 만큼 많이 올랐다.
예, 예. 그럼 금리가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까지 금리가 오른 걸까요?
예, 금리를 결정하는 게 경제성장률이요. 작년 우리 경제 사 퍼센트 성장했거든요.
네.
올해도 경기가 회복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한국은행이 이제 금리를 결정할 때 두 가지를 주로 보거든요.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넘어서느냐 밑에 있느냐.
네.
그러니까 잠재 지디피라는 건 우리 경제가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근데 실제 지디피는 잠재 지디피 이로 갔다 밑으로 갔다. 근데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급격히 밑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최근에 제가 추정해 보니까 실제 지디피가 잠재 지디피 넘어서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잠재 지디피라는 게 공급이라고 할 수 있고 실제 지디피는 수요라고 할 수 있는데 수요가 많아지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물건을 많이 사니까 금리가 올랐다는 것이죠.
오. 아, 경기가 많이 좋아졌다라는 건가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게 수요 측면에서 인플레이션이라고 그러고요. 공급 측면에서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라 버렸어요.
아, 많이 올랐죠.
예, 예를,
지정학적 리스크도 많고.
예를 들어서 작년에 우리가 많이 수입하는 두바이유, 그게 배럴당 육십칠 달러였거든요. 근데 올해 백 달러를 훨씬 넘어서 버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른 원자재 가격도 올랐어요. 그러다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침공하니까 밀 가격도 원자재 가격도 많이 올라 버렸죠.
네, 빵 가격 지금 <laughs> 많이 오르잖아요.
예. 앞으로 우리 빵, 짜장면 같은 거 더 비싼 가격에 살 거예요.
또 하나는 정부가 지금 재정적자, 뭐 이번 정부도 돈 많이 썼지만은 다음 정부도 돈을 많이 쓸 수밖에 없거든요.
네.
다음 정부가 오십조 원 정도 추경을 편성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럼 지금 당장 세금 거둘 수가 없어요.
네.
그 돈을 조달하려면 국채를 발행해야 되거든요.
아.
국채를 발행하면 국채 공급이 늘어나고 채권 가격은 떨어지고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 거꾸로 금리가 오를 수밖에 없죠. 자금 수요가 늘어난다고.
네.
참고로 여기서 경제 공부 좀 하실까요? 구축 효과라고 들어보셨죠?
네?
Crowding out effect, 구축 효과.
잘 몰라요.
그 경제 언론 시간에 좋으신 것 같은데, 경제 언론에 나온다.
죄송합니다. <laughs> 열심히 공부했어야 됐는데 아주 졸았나 봐요.
<laughs> 예, 구축 효과라는 건 뭐냐면은, 예, 정부가 국채를 발행하고 정부가 돈을 쓰면은 일시적으로 경제 성장이 올라가죠.
<laughs> 네.
정부가 돈을 쓰니까. 지디피라는 거는, 예, 가계 소비 플러스 투자 플러스 정부 지출 수출 마이너스 수입이니까 정부가 돈을 쓰면 경제 성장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정부가 국채를 발행하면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버리죠.
네.
금리가 오르면은 결국 가계 소비 투자가 감소할 것이다. 그러니까 정부가 돈 써봤자 시간이 갈수록 금리가 올라가지고 소비 투자가 줄어드니까 효과가 없다.
네.
그게 이제 구축 효과, crowding out effect라고.
결국 다시 돌아오는 거네요.
신문에서도 요새 많이 나오는 용어예요.
아.
그래서 어떻든 정부 앞으로 재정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국채를 많이 발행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금리가 올라버린 것이죠.
음, 금리가 오른 이유, 경기가 이제 회복이 되고 있고, 그리고 물가도 상승하고 있고, 또 뭔가, 어, 공급적인 면에서는 이제 원자재 가격 방금 얘기한 거 플러스 국채가 지금 발행이 많이 되고 있어서 금리가 상승하게 됐다.
예, 회복됐고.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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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렵네요. <laughs> 아, 정리하려니까 너무 어렵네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금리가 이것 때문에 올랐는데 금리가 이- 앞으로 더 오를 것인가 떨어질 것은 이 세 가지 요인들이 어떻게 되느냐.
네.
예, 거기에 따라 달라지죠.
음, 그럼,
예, 그런데 지금 미국서 우리나라에서 논의되는 게, 예, 물가 상승률이 지난 삼월 달에 미국은 팔 점 오 퍼센트, 우리는 사 점 오, 사 점 일 퍼센트 이게 피크 아웃 했지 않느냐. 그러게 되면 앞으로 물가 상승 떨어지고 주식시장도 괜찮을 것이다. 예, 그런 건데요. 물가가 이제 앞으로 떨어져야지 금리가 떨어지는 것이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수요 측면에서 앞으로 경기가 어떻게 되느냐.
음,
수요가 둔화되면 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물가 상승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죠.
네.
예, 그런데 수요 측면에서 물가 상승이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어, 그래요?
왜냐하면은 앞으로 경기를 예측하는 선행지수, 이게 이제 계속 나빠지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거는 작년 유월을 고점으로 해가지고 올 이월까지 떨어졌고요. 그다음에 오이시디에서 각국의 선행지수 발표하는데 대부분 작년 칠월을 고점으로 올 삼월까지 계속 떨어졌어요. 이 선행지수가 떨어진다는 것은 앞으로 수요가 둔화된다는 거죠.
아, 수요가 둔화되면 결국에는 금리가 하락하게 되는 요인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물가가 떨어지고, 예, 금리가 하락할 수가 있죠. 예, 그 다음에 문제는 원자재 가격이에요.
네.
지금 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이 원자재 가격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게 앞으로도 결정을 할 거예요.
금방 원자재 가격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거든요.
단기적으로 떨어질 것 같지 않은데, 근데 제가 이제 판단해 보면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금 원자재 가격이 상당히 많이 반영했다. 예, 그리고 이 전쟁이 진정되면은 세계 경제 성장이 나빠지기 때문에 원유수가 둔화되면서 유가도 점차 떨어질 수도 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정부가 계속 재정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국채를 발행했을 텐데, 국채 발행하면은 뭐 국채 공급이 늘어나가지고 금리가 오를 수밖에 없는데, 이 국채를 과연 누가 사줄 수 있는가?
네.
지난 시간에 우리 국채 외국인이 많이 사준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국채. 네.
그런데 은행들이 국채를 사줄 수밖에 없어요.
은행이요.
예, 지금 서영 씨가 은행에다 돈을 맡기면은 은행이 그 돈을 어떤 식으로 운용하죠? 대출.
은행도 투자를 하잖아요.
그렇죠. 대출 아니면은 유가증권.
네.
대출은 가계대출, 기업대출. 근데 가계는 자금 잉여주체라고 그래요.
음.
작년에 우리 가계가 금융회사에 빌린 돈보다 저축한 돈이 백사십일조 원이나 많았습니다.
와.
가계 부채가 너무 많기는 많지만은 이 연간 개념으로 보면은 가계가 꾸준히 금융저축을 늘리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기업이에요. 기업은 돈 빌려가지고 투자하고 운용자금을 쓰는 데잖아요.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네.
근데 차별화는 됐지만요. 작년 십이월 한국은행의 자금순환 계정이라고 있거든요. 그걸 보니까 우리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 무려 구백십구조 원이나 됩니다.
구백십구조 원이요?
예, 엄청나게 많죠.
정말 많네요.
우리 지디피가 이천조 좀 넘는데요.
네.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중소기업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삼성전자 같은 이런 대기업들이 현금성 자산이 그렇게 많거든요.
아,
기업이 그렇게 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은행에서 돈을 덜 빌렸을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요새 은행 지점장, 일부 지점장 이야기입니다만 돈 빌려가세요. 기업들 찾아다닌다는 겁니다.
어.
그러면 대출이 안 되면은 그 돈 가지고 은행이 어떤 데다 운영해야 되겠어요? 대출 아니면 유가증권.
투자를 해야 되겠네요. 네.
은행은 위험하다고 주식은 별로 안 사요. 채권만 많이 사거든요.
좀 더 안전하니까 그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부가 앞으로 재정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국채를 많이 발행할 텐데 그거를 은행이 사줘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국채 공급이 늘어나면은 국채가격이 떨어지고 금리가 올라간다. 그게 이제 구축효과 중간 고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정부가 발행한 국채를 은행이 앞으로 다 사줘 버릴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구축 효과가 안 나타날 것이다.
일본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던 건가요?
예, 일본은 우리 먼저 저성장 저금리 시대에 접어들었고요. 구십팔 년부터 일본 기업들이 자금 잉여 주체가 되어버립니다.
아,
기업들이 금융회사에서 빌린 돈이 저축한 돈보다 많아야 되는데 저축한 돈이 빌린 돈보다 더 많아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일본 은행들이 기업들이 돈을 안 갖다 쓰니까 그동안 저 채권만 계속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일본 은행 자산 중에서 채권 비중이 천구백구십 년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됐는데요. 십 년 후에는 삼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 버려요.
어, 세 배가 됐네요.
그렇죠.
일본 정부가 계속 재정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국채를 발행해서 금리가 많이 올랐어야 되는데 그거를 일본 은행들이 기업들이 돈 갔으니까 채권을 다 사줘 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일본 금리가 영 퍼센트까지 떨어져 버립니다.
금리가 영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아, 보험회사요?
보험회사가 망합니다. 예.
보험회사가 왜 망하는 거예요?
보험회사들이 보험상품 팔 때 계약서 보면은 최소한 몇 퍼센트 금리 주겠다. 그렇게 보험상품을 팔았는데 금리가 영 퍼센트까지 떨어지니까 보험회사들은 주식도 하고 부동산도 하지만 보험회사는 제일 안정성이 높은 채권을 중심으로 자산을 운용하거든요.
아, 네.
뭐 금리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영 퍼센트까지 떨어지니까 운용 수익률이 굉장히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그러겠네요.
그래서 약속한 금리를 고객들한테 줄 수가 없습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나라도 아마 보험회사들 뭐 역마진이 앞으로 계속 날 거예요.
네.
보험 가입하실 때 반드시 이 회사가 살아남을 수 있는 회사인지 꼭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러겠네요. 요즘 보험회사들이 요즘 많이 힘들겠네요.
그렇죠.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보험회사에서 장기 계획을 세우면서 저한테 장기 전망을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겁 좀 주고 왔어요. 당신 지금 튼튼하지만은 앞으로 저금리 시대 더 금리 떨어진다. 그러면 당신네도 망할 수가 있다. 대비 잘해야 된다.
아,
뭐 겁 좀 주고 왔는데요.
네.
뭐 큰 회사는 뭐 살아남아서 오히려 잘 될 겁니다. 예.
튼튼한 회사를 찾아야겠네요.
예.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고정금리로 예금해야 되냐, 저축해야 되냐, 대출금리로 돈을 빌려야 되느냐.
네.
이게 지금 우리 가계가 선택할 중요한, 기업이 선택할 중요한 문제거든요. 근데 제가 보면은 금리가 거의 고점에 근접하고 있다. 특히 장기금리.
장기 금리가 고점에 지금 다다랐다.
예. 지금 장기금리라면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십 년 국채 수익률이거든요.
네.
그거 한 이 년 전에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됐어요. 지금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엄청 많이 올랐죠.
세,
그런데 이 금리가 제가 보기에는 거의 정점 무렵에 와 있다는 것이죠. 장기적으로 이 금리는요, 명목 경제성장률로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경제학 교과서에 보면 피셔 방정식이라고 그래가지고 명목금리는 실질금리 플러스 물가상승률이다.
네.
실질금리하고 물가상승률 더한 게 실질금리 대응 변수로 실질 지디피 성장률 사용하니까 명목 지디피거든요.
네.
실질 지디피 더하기 물가상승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명목금리는 명목 지디피 성장률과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미국 보면은 둘 다 사 퍼센트로 칠십 년 이후 보면은 거의 같았고요. 우리나라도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국제 수익률이 장기 명목 성장률보다 좀 더 낮아요. 근데 우리 그 명목 성장률 능력을 보니까 지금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음. 네.
근데 금리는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올랐으니까 적정성이 높다는 것이죠.
아, 네.
그래서 앞으로 장기 금리가 먼저 떨어지고 아마 올 하반기 내년 가면은 단기금리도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단기 금리는 그동안 그래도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예, 단기금리는 현재의 경기를 보고 물가를 보고 올리니까 지금 한국은행 기준금리 작년에 영 점 오 퍼센트였잖아요.
네.
그리고 네 번 지금 올려가지고 일 점 오 퍼센트가 됐어요.
네.
그래서 한 번쯤 더 올릴 거예요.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예, 단기적으로 물가가 높기 때문에. 예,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린 건 한국은행보다 시장이 훨씬 더 똑똑하더라.
아,
한국은행 금리 보지 말고 시장금리를 보자. 시장금리가 먼저 오르면 한국은행이 뒤따라 기준금리 올렸고요.
네.
시장금리가 떨어지면 한국은행도 시차를 두고 금리를 낮췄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삼 점 삼 퍼센트 여기서 약간 오를 수가 있지만은 지금 적정 수준보다 더 높은 수준이니까 조만간 떨어지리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장기금리가 떨어지면은 그건 앞으로 경기가 나빠진다는 거거든요.
음.
경기가 나빠지면은 뭐 오 년짜리 국채 수익률, 삼 년짜리 국채 수익률 떨어지고, 그 다음에 장기금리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 그게 언제쯤인가요?
예, 저는 뭐 장기금리는 거의 정점에 와 있다고 생각하고 조만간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네.
아마 오 년, 삼 년짜리는 올 삼 분기 중후반부터 뭐 내년 경제성장률 반영하고 떨어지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고정금리 대출해야 되겠어요? 변동금리 대출해야 되겠어요? 이게 지금 <laughs> 우리 저 가계들이, 기업들이 고민하는 건데,
제일 지금 고민이 많을 거예요.
예, 앞으로 금리가 저는 떨어질 것으로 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변동금리 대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음.
지금 고정금리로 대출하면 굉장히 비싼 금리로 계약을 하거든요.
네.
나중에 금리 낮출 수가 없어요.
가장 비쌀 때 하는 거네요.
예, 가장 비쌀 때라고 생각하니까, 물론 제 전망이 틀릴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보면 추세는 앞으로 장기적으로 금리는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
네.
예, 그래서 저는 변동금리 대출하는 게 지금은 맞다. 그리고 거꾸로 저축은 지금 저 금리가 오르고 그러니까 일부 저 은행들, 특히 저축은행 같은 데서 상당히 고금리 상품을 팔거든요.
네.
이럴 때는 하루 더 빨리 고정금리 저축을 해야 되죠.
고금리 상품을.
예.
아, 그러면은 고정금리 저축을 하되 대출은 변동금리 대출을 하자.
예. 예, 사실 그 국채 수익률이 지난 이 년 동안 올랐으니까 채권 가격은 계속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채-, 채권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채권 투자한 사람들은 굉장히 지금 손해 많이 봤어요. 예.
음.